인공지능 이미지 생성 모델의 원리를 쉽고 빠르게 정리 요약합니다. Computer File 채널 노팅엄 대학교 Doctor Michael Pound 설명을 요점만 정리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에게 마이클 파운드 박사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어떤 이미지인지 설명하게 합니다. 거대 언어 모델 엘엘엠이 올바르고 자세한 설명 텍스트를 생성합니다. AI 모델은 어떻게 이미지를 이해하고 해석할까요? 에이아이는 어떻게 이미지를 학습하고 생성할까요? 이 궁금증을 풀어드립니다. 이미지 학습 모델 중에는 CLIP, Contrastive Language Image Pairs 라고 불리는 이미지 텍스트 pairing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CLIP은 OpenAI의 Contrastive Language Image Pre-training 모델과 연관돼 있지만 컨셉, 개념은 다릅니다. 인공지능 이미지 생성 모델 트레이닝, 즉 학습 방법 핵심은 이겁니다. 이미지와 설명, 캡션 텍스트가 있습니다. 이미지 그리고 텍스트 각각 수치화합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 텍스트 pair를 쓰리디 공간 위치 지정합니다. 전문 용어로 이미지와 텍스트 pair의 vectoring. 개념은 이렇습니다. 이미지 하나를 공간 수치화합니다. 텍스트도 공간 수치화합니다. 이 수치는 사람 지문처럼 unique합니다. 포인트는 이미지 텍스트 이 두 수치를 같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렇게 pairing, 한 쌍으로 묶습니다. 이미지에 대한 해당 텍스트 캡션, 이미지에 대한 가장 적절한 텍스트를 한 쌍으로 묶는 것입니다. CLIP에 적용한 이미지 모델 학습 방법을 시각화해서 설명합니다. 화면에 있는 네모는 이미지를 상징합니다. 이 이미지를 Vision Transformer 모델에 투입합니다. 출력물은 투입 이미지의 numerical vector, 수치 벡터입니다. 오른쪽에는 텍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텍스트를 챗지피티에도 적용하는 Text Transformer에 투입합니다. 여기 출력 역시 수치 벡터입니다. 이미지 수치 벡터와 텍스트 수치 벡터가 같게 pairing합니다. 그리고 가상 쓰리디 공간 같은 위치에 벡터로 자리 잡게 합니다. 이미지 다섯 개와 텍스트 다섯 개가 있습니다. D는 distance, 거리 수치를 의미합니다. 이 대각선에 있는 수치가 이미지 텍스트 pair에 가장 적합한 거리 수치입니다. 다시 말해 이 대각선에 있는 거리 수치 D가 가장 적절하게 이미지 텍스트 pairing이 됐다는 의미죠. 대각선에서 멀어질수록 부적합해집니다.
예를 들어 파란색 버스 이미지에 녹색 버스 텍스트 또는 파란색 자동차 텍스트 pair를 상징할 수도 있죠. 대각선에서 가장 멀리 있는 거리 수치는 예를 들어 파란색 버스 이미지에 검은색 고양이 텍스트 pair를 상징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에 대한 텍스트 캡션이 올바르지 못한 것입니다. 오렌지 대각선 거리 수치를 최대값으로 하고 나머지 초록색 부분 거리 수치가 대각선에서 멀어질수록 낮게 낮게 산출합니다. 이게 바로 이미지 텍스트 pair 산출 매트릭스입니다. 대학 연구 논문으로는 사억 개의 dataset이 투입되고 실제 상업용은 적어도 오십억 개의 dataset으로 학습을 하게 합니다. 왼쪽 vision transformer를 학습시키고 오른쪽 text transformer를 학습시켜 가운데에 수치 벡터에서 만나게 하는 것입니다. 마무리 세 줄 요약입니다. 파란 버스 이미지에 파란 버스 텍스트 캡션이 있습니다. 이미지를 vision transformer 모델에 투입, 위치 공간 수치 벡터로 출력합니다. 텍스트는 text transformer 모델에 투입, 위치 공간 수치 벡터로 출력합니다. 이 두 수치 벡터를 가상거리로는 최대치, 상호 수치로는 같게 합니다. AI 이미지 모델은 이미지와 텍스트 각각 수치화해서 학습합니다. 이미지, 텍스트 둘 다 숫자로 의미를 부여합니다. 위치 공간에서의 해당 수치 벡터로 이미지와 텍스트를 이해하고 해석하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인공지능 뉴스와 트렌드 그리고 컴퓨터과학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